안녕하세요, 겜상무입니다. 방금 보신 조이콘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라 제가 직접 하우징을 교체한 저만의 조이콘입니다. 이쁘지 않습니까? 이 조이콘 자체가 시중에 이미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어서 원하시는 색상의 조이콘을 구매하실 수도 있고, 스마트폰 케이스 꾸미듯이 조이콘에 케이스를 씌우거나 스틱 커버 같은 걸로 포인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조이콘 디자인이 좀 지겨우신 분들은 조이콘을 새로 구매하셔서 기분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케이스를 씌우거나 하면은 그립감이 좀 달라질 수도 있고, 스틱 커버 때문에 아날로그 스틱 기울임이 좀 각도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기도 해서요. 그래서 저는 저만의 조이콘을 갖고 싶어서 찾아보던 중에 Extremerate라는 사이트를 알게 됐습니다. 이 사이트는 닌텐도 스위치 키트뿐만 아니라 콘솔 주변 기기들 본체 또는 액세서리들의 하우징을 교체할 수 있는 제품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분야에서는 좀 이름 좀 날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 조이콘 뿐만 아니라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나 플레이스테이션 5의 듀얼센스 같은 것도 한번 교체를 시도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라고 한다면은 이 사이트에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굉장히 힘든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쁜 건 진짜 많더라고요. 이것도 좀 굉장히 마음에 들게 갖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대충 $21 정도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저는 이 흰 색깔 하우징에 이 핑크 색깔 버튼들을 조합해서 딸기우유 에디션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조이콘을 뜯어본 건 처음인데 생각보다 이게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서 필요하신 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참고로 하우징을 바꾸면서 조이콘의 아날로그 스틱도 튼튼한 걸로 교체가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하얀색 디자인을 위해서 튼튼한 아날로그 스틱이 아니라 중국산 흰색깔 스틱을 사용해서 좀 언제 맛이 갈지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럼 이제 조이콘을 분해하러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준비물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말씀드린 Extremerate 사이트에서 마음에 드시는 이쁜 조이콘 하우징 쉘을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Y자 드라이버, 그 다음에 집게 정도가 있으면은 작업하는 데 필요한 준비물은 모두 준비가 된 겁니다. 근데 이 드라이버는 왜 필요하냐면은 이 닌텐도 스위치는 여기 들어가는 그 나사를 그 십자 나사가 아니라 Y자형 나사를 쓰더라고요. Extremerate 사이트에서 구매한 하우징 쉘에 그 Y자 드라이버가 같이 동봉되어 있긴 한데, 그걸 쓰면은 이게 마모가 돼가지고 이제 분해가 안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맘 편하게 0.6짜리 Y자형 드라이버를 미리 구매해놨습니다. 그리고 집게는 미니카 할 때 썼던 트위저라고 하죠. 그거를 미리 구매해 놓은 게 있어서 해당 집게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분해하시는 김에 튼튼한 아날로그 스틱으로 교체하고 싶다 하면은 Gulitkit에서 판매하는 아날로그 스틱 모듈을 구매하시면은 이거는 쏠림 현상이 없는 튼튼한 아날로그 스틱이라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구매하셔서 분해하는 김에 같이 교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조이콘 분해해서 이 딸기우유 에디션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미니카에서 쓰던 집게입니다. 먼저 요걸 풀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네 군데가 존재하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이게 십자 드라이버가 아니고 이 Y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걸 한번 풀어보시면은 이게 십자 드라이버가 아니고 이렇게 Y자 나사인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Y자 나사다 보니까 저는 이게 야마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걸 좀 조심해서 주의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군데를 모두 풀고 나면은 이제 이거를 뜯어줘야 되는데, 이쪽에서 틈을 한번 벌려주시고 실제로 뜯을 때는 이 반대쪽에서 뜯어주면은 저는 좀 쉬웠습니다. 그래서 뜯을 때 안쪽에 리본 케이블이 있으니까 좀 주의해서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열고 나면은 안쪽에 저 두 개의 리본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자, 이제 저 까만 쪽 레일을 뜯어줄 겁니다. 저 레일을 뜯어주면은 아래쪽 판때기가 떨어질 겁니다. 이제부터는 십자 드라이버니까 십자 드라이버로 편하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풀어주고 나면은 이게 톡 하고 떨어집니다. 하지만 저쪽에 저 그 까만색 걸쇠 있는 거를 날라갔다. 자, 걸쇠 있는 거 주의해 주셔야지, 안 그러면 저렇게 날라갑니다. 이거 없어지면 좀 곤란하니까 원래 이게 여기에 박혀있던 걸쇠, 예, 저는 없어질 뻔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잘 보관해 주시고, 자, 저 레일을 분리하기 전에 이 배터리를 분리해야 되는데 옆쪽을 보면 이렇게 안테나가 있습니다. 이 안테나를 먼저 빼주시고 이거는 그냥 힘으로 뜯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시고 뜯어주시면은 되고, 요 아래쪽이 테이프가 보이시죠? 저 테이프 때문에 붙어 있는 겁니다. 요거는 그냥 힘으로 뜯어주셔야 돼요. 이게 그냥 다른 게 아니라 저 두 개의 금속이랑 이 홈이랑 딱 맞는 거라서 그냥 힘으로 뜯어주시면은 됩니다. 안 끊어지게 조심해주면서 뜯어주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이제 이 중간판을 뜯어줘야 되는데, 자, 먼저 이쪽에 있는 나사 하나 풀어주시고 이렇게 풀어주시고, 저 위쪽에 있는 노란 색깔 같이 생긴 저 나사 저쪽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 반대쪽에 있는 거 이렇게 세 개를 풀어주시면은 이 중간 덮개가 뜯어집니다. 이 중간 덮개는 이 RZ 버튼이랑 같이 있는 부분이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리본 케이블 때문에 분리가 안 되는데 저 회색깔 저 걸쇠 같은 거를 이렇게 트위저 이 집게로 살짝 들어주시면은 리본 케이블이 벌어지거든요. 리본 케이블을 이렇게 탁 살짝 뜯어주시면은 드디어 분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자, 저 레일 쪽에 달려있던 두 개의 리본 케이블도 같은 원리로 까만색을 들어서 빼주시고, 이건 SR 버튼인 모양이네요. 빼주시고, 요 반대쪽은 특이하게도 반대 방향입니다. 저 빨간색 네모칸을 보시면은 방향이 반대 방향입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들어서 리본 케이블을 빼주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분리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분리가 됐는데 잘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PCB 기판이 메인보드입니다. 이거를 뜯기 전에 아날로그 스틱을 뜯어줘야 되는데 똑같은 방식으로 저렇게 걸쇠를 들면은 아날로그 스틱의 리본 케이블이 빠집니다. 그 다음에 나사 십자 드라이버로 두 개 풀어주시면 됩니다. 두 개를 풀고 나면은 여기서 바로 들면 잘 안 들어지니까 약간 대각선으로 들어주시고, 저 밑에 보이는 까만색 필름 같은 가스켓은 재사용해야 되니까 조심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드러낸 이게 아날로그 스틱 모듈이 되겠죠. 자, 저 위쪽에 있는 R 버튼도 그냥 떨어집니다. 저 스프링 안 없어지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메인보드를 드디어 뜯을 수가 있는데 저는 그 전에 여기 있는 리본 케이블을 먼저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리본 케이블 두 개를 보시는 것처럼 방향이 반대예요. 그런 거 잘 확인해 주시고, 여기에 있는 메인보드에 박혀 있는 나사도 하나 둘 빼주시면은 드디어 메인보드가 분리가 됩니다. 저 리본 케이블은 항상 조심해 주시고 천천히 해주시면은 문제 없습니다. 저 안테나하고 저 밑에 있는 게 진동 모터거든요. 저런 것도 빼주면 좋긴 하겠지만은 뭐 굳이 빼지 않아도 분리는 되니까 저는 굳이 분리하진 않았습니다. 이것도 테이프로 붙어 있어서 그냥 힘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게 버튼들이거든요. 반대쪽에서 보면은 뭐 플러스 버튼이랑 X, Y, A, B 버튼, 그 다음에 홈 버튼이 되겠죠. 자, 이게 다 하나씩 떨어지는데 없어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버튼을 바꿀 거긴 합니다. 그래도 없어지면은 기분이 안 좋으니까. 이게 아까 전에 뺐던 중간판인데 이게 힘으로 그냥 빼주시면 돼요. 걸쇠로 걸려 있는 거거든요. 근데 주의하실 점은 지금 스프링 하나가 안 보이죠? 이 스프링이 없어질 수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해 주셔서 힘으로 빼주시면 되고, 어차피 저 버튼은 안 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판도 바꿀 거기 때문에 나사 하나 풀면은 얘는 빠지거든요. 저 리본 케이블은 이미 아까 뺐었죠. 저 중간판은 이제 안 쓸 거고 저 모듈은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잘 보시면은 이게 지금 IR 센서거든요. IR 센서. 그러니까 적외선 센서죠. 아까 리본 케이블 뺐었습니다. 이것도 테이프로 붙어 있으니까 안 찢어지게 조심해서 뽑아주시고 좀 저 모양대로 붙어 있었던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가스켓을 빼려면은 저 위에 있는 저 판때기를 좀 빼줘야 돼요. 판때기를 빼주고 이제 이 가스켓도 안 찢어지게, 얘도 테이프로 붙어 있거든요. 가스켓도 안 떨어지게 잘 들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저는 이런 거 좀 섬세함이 좀 떨어져서 좀 주의해서 뜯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데 이따가 요 모양 요대로 붙여줘야 되니까 기억해 주시고, 저건 아마 먼지 같은 거 들어가지 말고 약간 마찰 같은 거 줄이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분해가 끝났으니까 조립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흰 색깔 하우징을 쓸 겁니다. 이게 Extremerate에서 산 게 도색이 벗겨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마 이거 흰색은 도색이 아니니까 벗겨지지 않겠죠? 그리고 저는 이 버튼을 이 분홍색을 쓸 거기 때문에 구매를 했고, 이거는 아마 도색이 돼 있어서 벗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건 사용해봐야 알 것 같고, 이거는 우리 그 프라모델 조립하듯이 이렇게 빼주면 되는데 옆에 이렇게 그 조각이 남긴 하는데 저기가 어차피 가려지는 부분이라 굳이 손톱깎이 같은 걸로 뭐 빼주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프라모델 할 땐 저런 거 다 뜯어줘야 되잖아요. 니퍼 같은 건가 그런 걸로. 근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저기는 SR 버튼이랑 SL 버튼도 필요하기 때문에 다 준비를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앞판에 있는 버튼부터 넣어주시는데 잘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홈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X, Y, A, B 버튼이 맞을 거예요. 그래도 이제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되고, 이게 원리가 저렇게 버튼을 넣고 위쪽에 덮개를 이렇게 덮어주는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위아래 왼쪽 오른쪽이 없으니까 11자만 맞춰서 넣어주시고, 홈 버튼도 이건 좀 세게 꽂아야 돼요. 저 홈이 있죠? 방향이 다 써 있어요. 이렇게 좀 세게 눌러가지고 안 떨어지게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홈 버튼 분홍 색깔. 그래서 얘도 이렇게 홈 버튼에 맞게 넣어주시고, 아마 저것도 방향이 틀어지면 안 맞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홈 버튼 맞게 해주시고, 아까 테이프 붙어있던 가스켓도 아까 있던 방향에 맞게, 어차피 홈이 또 두 군데가 있잖아요, 저기도. 그러니까 아마 크게 조립하는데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는 어려운 부분은 이따가 나와요. 되게 어려운 부분이 따로 있었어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아까 전에 IR 센서 쪽에 붙어있던 기판이죠. 두 개 잘 붙여놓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따가는 좀 선이 짧아서 리본 케이블이 넣기 어려울 것 같아서 리본 케이블부터 먼저 넣고 이제 저거 까만색 걸쇠를 이렇게 탁 닫아줘서 리본 케이블이 안 빠지면은 대부분 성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저는 그냥 손으로 해도 되더라고요. 저거 좀 넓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닫아주고 안 빠지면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실패를 안 해서 저게 빠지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지금 너무 <laughs> 손이 모자른데 이게 바닥에 놓고 하면은 그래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조립이 어렵진 않아요. 저 리본 케이블 넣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저는. 진동 모터도 넣어주시고 이게 탁탁 맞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딱 맞으면은 되는 거고 아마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가스켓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 아날로그 스틱 넣으면 가려지니까 괜찮습니다. 아까 메인보드에서 썼던 나사 두 개 조립해 주시고 좀 마음에 들어요. 이런 느낌이 되겠네요. 사실 여기서 스틱을 쏠림 현상 없는 튼튼한 아날로그 스틱을 써도 되는데 저는 디자인을 위해서 흰 색깔 아날로그 스틱을 찾아서 이걸로 조립을 하겠습니다. 사실은 쏠림 현상 없으려면 아까 저 Gulitkit으로 쓰는 게 사실 맞는데 저는 디자인을 위해서 그냥 흰 색깔 스틱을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얼마나 튼튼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여기서도 아까 전에 나사 두 개 박았었죠. 저거 너무 세게 하면요, 이 흰 색깔 하우징이 같이 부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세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거 저 되게 식겁했거든요. 조립하다가 한쪽이 그냥 나사가 통째로 나와가지고 좀 당황했었는데 어쨌든 조심하시고 이 리본 케이블 요것도 좀 튼튼한 편이니까 이렇게 힘으로 그냥 넣어 주시면은 문제 없을 겁니다. 이걸 닫아 주셨을 때 항상 리본 케이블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한번 이렇게 체크해 봐 주시면 되게 잘 물고 있어요. 저렇게 한번 해주시면은 거의 다 된 것 같지 않습니까 이제? 자, 이제 R 버튼도 분홍색으로 바꿨는데 저는 지금 이 타이밍에 넣는데 지금 안 넣어도 돼요. 이따가 중간판 넣고 할 때 그때 저거 자꾸 빠지니까 지금 미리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넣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죠. 저기 있는 저 베란다 쪽에 발코니라 그래야 되나? 저쪽에 스프링이 쏙 들어가도록 하면은 되고 저 까만 색깔이 눌리면서 버튼 인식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들어가다 보면 딱 맞아요. 이것까지는 쉽고 이게 문제의 중간판인데 이게 중간판은 아까 전에 이 기판 하나 있었고 나사 하나로 고정을 해줬었죠.
여기까지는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아까 풀었던 나사 잘 찾아가지고 조립해 주시고, 지금부터 살짝 난이도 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고정이 됐고, 자, 저기 보시면은 저 기둥 같은 데에 스프링 두 개를 얹어 주십시오. 아까 저거 잃어버리지 말라고 했던 스프링 두 개입니다. 저 잃어버리면 좀 곤란하긴 한데 우리가 산 모듈에 스프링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이걸 꼽아야 되는데 잘 보시면은 저 두 개 튀어나온 부분 있죠. 저 두 개가 스프링에 들어가 줘야 됩니다. 저 두 개를 스프링 두 개에다가 잘 맞춰주시고, 그리고 요 뒤쪽이 그냥 이렇게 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툭 하고 걸리는 거거든요. 걸쇠처럼. 그러니까 힘으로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저 구멍 두 개만 맞춰가지고 그냥 힘으로 누르면은 팍 하고 들어가거든요. 이거 부러지거나 이럴 염려는 없어 보이니까 좀 자신 있게 눌러주시면 들어갔죠? 그러면 요쪽에 스프링 맞았고 눌리죠? 반대쪽도 보시면은 스프링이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면 된 거고, 요 뒷판에는 아까 레일하고 걸쇠가 있었죠. 아까 잃어버리지 말라고 했던 걸쇠, 이것도 홈이 이렇게 있으니까 방향 헷갈릴 일이 없어요. 이쪽에다가 홈 있는 곳에다가 툭 하고 올려주면은 야, 이거다 싶을 때 이제 조립을 시작하면 됩니다. 이거는 아까 전에 그 나사가 하나 들어 있었어요. 나사 하나, 저 위쪽에 하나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너무 세게 하면은 이게 흰 색깔 하우징이 약한가 봐요. 그 나사랑 통째로 한번 빠졌었거든요, 이 반대쪽이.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살살 해주세요. 진짜 완전 식겁했어요. 저 진짜 깜짝 놀랐는데, 어쨌든 저쪽 하나를 나사로 조여주면은 여기는 결합이 된 겁니다. 이 걸쇠도 눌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굳이 확인 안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게 어렵더라고요. 자꾸 이 리본 케이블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저 홈이 맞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리본 케이블에 홈이 있잖아요. 저거를 어떻게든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도 집어넣고 저 회색깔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게 좀 어려워서 촬영하면서 하기가 어려워서 그 과정을 찍지 못했는데, 어쨌든 저렇게 손으로 집어넣고 이 핀셋으로 닫았더니 연결이 됐고, 이따 작동 시에도 문제 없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닫아주면은 안 빠지죠. 이렇게 되면 보통 문제없이 연결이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까 전에 중간판 연결했던 거 요번에도 메인보드에 연결해 줘야 되겠죠. 이 부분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는데, 아, 이거 좀 각도가 좀 어려워. 리본 케이블 연결하는 게 저는 이 조립하는 데서 가장 어려웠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막 세게 넣은 것 같지도 않은데 잘 연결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다 조립했을 때 작동 안 하면 어떡하지라고 걱정했는데, 이게 잡고만 있으면은 작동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간판을 잘 연결해 주시면은 탁 맞게 들어가요. 난이도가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이렇게 3개, 아까 전에 중간판 나사 3개 있었죠? 조립을 한번 해봅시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그죠? 3개를 연결을 해주시고 어려운 건 없어요. 사실 저는 리본 케이블이 제일 어려웠는데 제가 좀 섬세함이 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자, 이것도 저 홈이 있는 곳에다 넣으면 되니까 방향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 이거 아까 힘으로 뜯었던 그 선이잖아요. 반대로 저 홈에 맞게 그냥 눌러주시면 들어갑니다. 근데 좀 좁은 게 어렵긴 한데, 좁은 게 문제긴 한데 이쪽에다가 그냥 넣으면은 꽉 껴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 지금 넣는 건 안테나인데 저게 좀 문제가 되더라고요. 저는 저게 좀 약간 공간을 만들었는지 잘 결합이 안 됐으니까 여러분들은 잘 맞춰주시고, 여기서 저 Y자 아까 썼던 드라이버 다시 쓰지 마시고 동봉되어 있는 십자 나사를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 야만하거든요. 그래서 썼던 거 또 쓰지 마시고, 그래도 잘 붙었네요. 괜찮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기 SL 버튼이랑 R 버튼 보셨어요? 저거 아까 뜯어놓고 이걸 안 넣어서 반대쪽만 바꿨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조립이 다 됐고, 자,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려면은 설정에 가서 버튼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A, B, X, Y 플러스 버튼, 그 다음에 R 버튼, ZR 버튼 다 되죠. 자, 그러면은 버튼이 다 되고 스틱도 문제없이 잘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조립이 안 될까 걱정했는데 잘 되는 편이라고 봐야죠. 다행이었어요. 자, 이제 왼쪽은 거의 차이가 없어요. 살짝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편집을 하겠습니다. 자, Y자 드라이버로 네 군데 풀어주고 이쪽에서 뜯어주고 배터리 분리해주고 힘으로 뜯어주고 중간판 빼줘야죠. 중간판 빼기 위해서 하나, 둘, 세 군데 풀어주면 중간판이 빠지고, 리본 케이블 조심하시고 리본 케이블 뜯어서 중간판 분리해 주시고, 중간판 아날로그 스틱에 리본 케이블 뽑아주시고, 아날로그 스틱 나사 2개 풀어주시고, 저 리본 케이블은 저거 나사 풀려고 미리 뜯은 거니까, 그 다음에 레일 쪽 두 군데 리본 케이블 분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R 버튼도 미리 한번 뜯어 놓죠. 이게 조금 다르죠. 아깐 이렇게 안 생겼었잖아요, R 버튼이. 네, 이쪽이 조금 다릅니다. 이쪽 분리해 주시고 메인보드 나사 2개 풀어서 뽑아주시고, 진동모터 힘으로 뜯어주시고, 턱턱턱 털어서 버튼 다 빼주시고, 자, 요 아까 전에 요거를 안 뜯어가지고 SLZ 버튼이 SLSR 버튼을 교체를 안 했는데 뜯어주시면은 이렇게 버튼이 보여요. 그거는 아까 전에 있던 거 확인 잘 해주셔가지고 SLR 버튼 기존에 있던 거 확인해가지고 방향 보고 집어 넣어주시고 그대로 다시 연결하면 되니까 어렵진 않습니다. 그대로 다시 연결해주면은 버튼 교체 완료. 근데 잘 보시면은 하나 버튼 거꾸로 달았어. 자, 여기서 걸쇠 아까 전에 잃어버리지 말라고 했던 거 위에다가 레일을 다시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저게 부러졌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까랑 똑같아요. 버튼 여기는 이제 십자 버튼이죠. 아까랑 똑같이 버튼 4개 홈에 맞게 잘 넣어주시면은 문제없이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홈 버튼 다 4개 넣어주시고 덮개로 덮어주시고 11자 모양 맞춰서 해주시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캡처 버튼 넣어주시고 마이너스 버튼 넣어주시고 덮개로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가스켓 재활용해야 되니까 조심스럽게 테이프 붙어 있는 거 유념하면서 뜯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새 하우징에다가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메인보드 다시 넣어주기 위해서 진동모터랑 같이 나사 하나, 둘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끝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흰 색깔 아날로그 스틱을 그대로 넣어주신 다음에 가스켓이 이제 빠지지 않게 잘 맞게 해주시고 나사로 조심히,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습니다. 해주시고 리본 케이블 꽂아주세요. 리본 케이블 꽂아주시고 닫아주시고, 이게 오른쪽보다 좀 쉬워요. 왼쪽이 좀 쉽고, 아까 있었던 모듈도 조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사 2개 박으면 되겠네요. 아, 3개네요. 죄송합니다. 3개 박아주시고 리본 케이블도 연결해 주시고, 이건 아까 오른쪽에 없던 모듈입니다. 쟤는 똑같이 R 버튼도 사실 지금 할 필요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기 조립하다 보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해주셔도 됩니다. 아까 레일 리본 케이블 2개 연결해 주십시오. 2개 연결했으면은 이제 중간판 해야 되겠죠? 중간판도 판을 이쪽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아요. 힘으로 뜯은 다음에 나사 하나 풀어주시고 판을 반대쪽으로 옮겨서 그대로 나사 연결해 주시고, 아까 스프링 2개 저 기둥에 잘 세워주신 다음에 저 튀어나온 부분에다가 스프링 2개를 잘 연결할 수 있도록 해서 저 2개만 먼저 맞춰주고 힘으로 누르면 툭 하고 들어가요. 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잘 됐죠? 이쪽도 들어갔고 반대쪽도 들어갔고 중간판 완성. 그 다음에 리본 케이블 연결해 주시고 연결됐죠? 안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저거 뭐야, 빠지잖아. 미리 해놓을 필요가 없어. 지금 타이밍에 해주시면 돼요. 해놓으시고 요 위에다가 중간판을 덮어주세요. 이게 딱 맞는 느낌이 나니까 난이도가 어렵지 않습니다. 나사 2개 조립해 주시고, 3개네요. 죄송합니다. 자, 배터리 테이프가 좀 떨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저 홈에 맞게 해주시고, 아까 힘으로 뜯었던 저 전선도 세게 연결해서 톡 들어가게, 딱 들어가게 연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덮개를 덮어주시고, 이번에는 그래서 제가 Y자 나사를 안 쓰고 십자 나사를 썼습니다. 그랬더니 훨씬 수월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Y자 나사 재사용하지 마시고 십자 나사 써주시기 바랍니다. 나사를 4개를 연결을 해주시면 왼쪽은 굉장히 빨리 끝난 것 같지만 제 편집을 좀 빨리 해서 그렇고, 오른쪽을 했으면 왼쪽은 더 쉬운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쁘지 않습니까? 똑같이 버튼 동작 체크 들어가서 위, 왼쪽, 오른쪽, 아래쪽, L 버튼, SL, SR 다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좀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와, 잘 된다. 잘 되죠? 이렇게 하면은 조이콘을 굳이 구매하지 않고도 뭐 새 닌텐도 스위치라 그러면 좀 오바지만 어쨌든 뭐 느낌을 좀 낼 수가 있어요. 특히 요번에 샀던 이 슈퍼마리오 에디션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요거 좀 잘 보이는 컨텐츠로 좀 활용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조립을 완성을 해봤습니다.